청소를 쉽게 하는 무선 다용도 핸디 청소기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핸디형 무선 청소기 LED 조명 다용도 진드기 제거 청소가 전용 차량용 사 인 일 핸디 청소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청소기는 cordless 디자인으로 자유롭게 이동하며 청소할 수 있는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충전식 배터리를 사용하여 전원을 공급받기 때문에 콘센트 위치에 구애받지 않아 청소하는 범위를 더욱 넓힐 수 있어요. 마루 청소나 침구 청소에 대한 감정을 경험하면서 청소가 더 이상 번거로운 작업이 아니라 즐거운 활동으로 느껴집니다. 먼지통 교체의 장점을 통해 집안의 먼지와 이물질을 완전히 제거하여 청결한 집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LED 라이트가 어두운 곳에서의 청소 작업을 더욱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주며 넉넉한 배터리 용량은 여러 공간을 청소하는데 충분한 시간을 제공합니다. 종합하면 이 핸디형 무선 청소기는 실용적이고 효율적인 청소 도구로 소비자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. 만약 선택에 고민이 있다면 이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클래파 BLDC 무선 핸디 청소기 에어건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핸디 청소기는 무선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헤파 필터가 장착되어 있어 미세먼지까지 청소할 수 있답니다. 소비 전력은 백십 와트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사용시간은 최대 이십오 분까지 지속됩니다. 무게는 사백육십 그램으로 가벼워서 손목에 부담이 적어요. 이 청소기는 다양한 브러쉬를 제공하여 틈새, 솔, 침구 등 다양한 곳을 청소할 수 있어요. 또한 에어건 기능이 있어 차량 청소나 가구 속 먼지까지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답니다. 좋은 흡입력과 강력한 성능, 가벼운 무게와 다양한 브러쉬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한 클래파 BLDC 무선 핸디 청소기 에어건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이천이십사 년형 차이슨 무선 스틱 청소기입니다. 이 청소기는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품명은 비브르 스톰파워 무선 청소기 브이 이만 오천이에요. 정격 전압은 디씨 이십이 점 이 브이이고 소비 전력은 이백오십 와트로 에너지 효율도 좋답니다. 이 제품은 중국에서 제조되었고 크기는 박스 크기가 칠십이, 삼십, 삼십칠이고 제품 중량은 이 점 삼 킬로그램입니다. 또한 구매 시 품질 보증과 에이에스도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어요. 이처럼 기능과 편의성을 모두 갖춘 이천이십사 년형 차이슨 무선 스틱 청소기는 집안 청소를 더욱 편리하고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.